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엘지배 준결승 한국의 변상일 구단과 일본의 이치리키료 구단의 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엘지배는 우승 상금이 삼억 원이고요. 작년 엘지배 우승자죠. 변상일 구단 이번에 엘지배 이 연속 우승에 도전합니다. 그리고 이치리키료 구단은 작년 응씨배 우승자입니다. 세계대회 우승자끼리 만났고요. 반대쪽에서는 한국의 신민준과 대만의 쉬아홍이 만났습니다. 네, 두 선수 프로필 보시면요. 변상일 선수가 한국 랭킹, 어, 랭킹 많이 떨어졌어요. 원래는 한 이, 삼 위 왔다 갔다 하던 선수였는데 팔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최근에 성적이 좀 부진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상대 전적을 보면은 이치리키료 선수에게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육 승 일 패고요. 이치리키료 선수는 사실상 일본의 일 인자라고 볼 수 있고 엘지배의 최고 성적은 팔 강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사 강 진출했으니까 일단 최고 성적을 찍었는데 뭐 당연히 우승을 노리고 있겠죠. 자, 과연 이번 엘지배 누가 결승에 진출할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변상일 선수의 흑번, 이치리키료 선수의 백번이고요. 두 선수의 공통점이 있다면 정말 정말 치열한 기풍을 갖고 있습니다. 이치리키료 선수가 그저께 팔 강에서 한국의 안국현 선수를 만났었는데 초반에 그 노림수 한 방으로요, 바둑을 그냥 끝내버렸죠. 그 장문의 한 수로. 자, 근데 노림수 하면 또 변상일 선수기 때문에 오늘 바둑 굉장히 치열한 한 판이 될 걸로 예상됩니다. 자, 백이 한 칸 협공을 하니까 흑이 한 칸으로 또 다가갔어요. 이때 백은 보통은 이 자리 붙여가는 게 일감이죠. 자, 그러면 끼워가고요. 단수 쳐가지고 이어갑니다. 요쪽을 이어갈 때 막아둔 다음에 치받아서 이제 나와서 끊어가지고 벌써부터 이 바둑의 일 차전이 되겠죠. 자, 근데 실전에 이치리키료 선수가 조금 고민하더니 입구자를 갔습니다. 입구자. 그러면 흑 한 점이 아직 잡혀있지 않죠. 그래서 변상일 선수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응수타진을 물어봤어요. 귀를 가져갈래? 아니면 바깥쪽을 막을래? 이렇게 물어본 건데 바깥쪽을 막게 되면 흑이 바로 그냥 이렇게 쉽게 귀를 차지하겠죠. 이치리키료 선수가 이게 마음에 안 들어서 귀는 내어줄 수 없다 해서 요 자리를 들어갔습니다. 자, 당연히 나가겠고요. 날일자 달리니까 날일자로 또 눌러갔습니다. 자, 중앙을 한 칸 뛰어나오고요. 이때 막는 거는 아 이거는 흑이 완전 무리수죠. 무리수. 흑이 둘 중에 하나는 죽었습니다. 그래서 변상일 선수도 하나 지켜둬야겠고요. 그때 요 자리 아프니까 밀고 나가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흑이 시원하게 중앙을 밀어갑니다. 지금 벌써부터 이제 전투가 시작됐어요. 늘고 계속 밀어가요. 한 번 더 밀어간 다음에 하변이 약하기 때문에 하나 지켜뒀습니다. 그러니까 위로 지켜뒀다는 거는 여기가 조금 허술한데 아래로 지켜두는 거는 이렇게 눌림을 당하는 게 싫다는 거죠. 그래서 변상일 선수는 일단 이쪽이 좀 허술하더라도 아 나는 눌리는 게 더 싫다 해서 이렇게 갔어요. 변상일 선수가 팔 강전을 이기고 나서 상대가 이치리키료 선수라는 게 딱 정해졌을 때 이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치리키료 선수는 최근 기세가 정말 좋고 힘이 굉장히 좋은 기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치리키료 선수를 상대할 전략은 제가 집에 가서 구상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변상일 구단은 어떤 전략을 준비했을지 계속해서 보시죠.
여기서 보통은 여기 꼬부려가는 자리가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와, 이치리키료 선수가 역시나 이 좁은 곳을 파고드는 게 아주 강합니다. 이런 자리 놓치지 않죠. 자, 막아가고 치받아갑니다. 이때 흑의 고민은 막아서 그냥 넘겨주느냐 아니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막아가느냐인데요. 자, 일단 인공지능은 사실 여기 늘어가는 수를 추천하고 있고요. 왜냐면 끊기더라도요, 한 방 치고요, 늘어갑니다. 잡히긴 잡히는데 여기 이렇게 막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차단할 수 있습니다만 언제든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고요. 흑은 여기서 이제 손을 빼서 큰 자리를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좀 유연한 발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변상일 선수는 힘 좋게요. 여기를 막아간 다음에 그냥 넘겨주는 게 아니에요. 젖혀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다 연결이 안 됩니다. 이게 실전인데요. 이렇게 기어나오는 수가 있죠. 백은 이거 잡을 수밖에 없는데 흑이 이 자리를 끊어가지고 연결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치리키료가 여기에 실리를 다 가져갔고요. 근데 흑은 실리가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여기에 아주 강력한 두터움을 만들어서 요거를 이제 이용해가지고 얘네 공격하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실리 대 두터움으로 나뉘었고요. 변상일 선수의 공격, 이치리키료 선수의 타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백이 이 자리를 사실 또 너무 두고 싶어요. 너무 두고 싶은데 이렇게 이제 늘어주는 게 아니라 흑은 바로 여기를 끊어가겠죠. 여기가 두텁기 때문에 백이 이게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이치리키료 선수는 일단 가볍게 한 칸 뛰어가는 수를 선택했고요. 여기를 들여다보고 막아간 다음에 이때 재밌는 거는 변상일 선수가 어디를 둘까, 뭐 어깨를 짚어갈까 붙여갈까 이런 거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날일자를 걸쳐갑니다. 자, 이수 되게 무난해 보이는데요. 와, 여기서 지금 이치리키료 선수가 역습을 가하는 게 있습니다. 강력한 역습이 있어요. 자, 일단 이수로는 요거 교환을 하나 해놨어야 됩니다. 이 교환이요, 아, 생각보다 엄청 중요했어요. 왜냐면 어떤 수가 있냐면은요, 백이 요 자리를 들어오는 게 아주 기민한 수입니다. 자, 이때 받아달라고 하면은요, 이거 안 받아주죠. 역습을 그냥 가버린 다음에 그 다음에 막아가면은 이거를 잡을 수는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돌려버리면 흑이 여기 약점, 여기 약점, 그 다음에 이제 단수 당해가지고 돌돌말이 당하는 거 등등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아주 기분이 나쁩니다. 자, 그럼 백이 여기 들어왔을 때 이거 뭐 그냥 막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하실 수 있는데요. 자, 백이 요 한 점을 살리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중앙이 좀 기분이 나빠요. 그래서 만약에 중앙 어딘가를 지키면 여기를 또 들어오는 게 기분이 나쁩니다. 선수로 실리를 다 뺏기는 동시에 이제는 흑이 이게 두터움이 아니라 미생이 됐어요. 그래서 백이 중앙을 하나 지켜두면은요, 와, 지금 백승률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거 지키면 어떻게 돼요? 바로 이 자리 끊어가면서 바로 그냥 변상일 선수를 몰아치면은요, 이 전투의 주도권은 이치리키료가 잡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에게는 아주 날카로운 역습의 한 수가 숨어 있었는데요. 아, 이치리키료 선수가 그냥 받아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수가 사라졌어요. 이제 변상일 선수 차례인데 변상일 이 자리를 붙여가면서 이제 공격 개시. 이렇게 두는 거는 이제 젖혀가지고요, 막아가면은 흑이 계속 두터워지기 때문에 이치리키료 선수가 가만히 늘어갔고요. 자, 받아주니까 튼튼하게 나왔습니다. 굉장히 튼튼하게 튼튼하게 두고 있고 중앙으로 하나 나오고요. 요 자리를 막아가면서 지금 변상일 선수는 점점 실리를 가져가면서 실리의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치리키료 선수는 두터움을 가져가고 있죠. 자, 여기 하나 들여다본 다음에 계속해서 사실 이거 한 점 살리는 게 매우 매우 큽니다. 요 자리. 요거 살리는 순간 이 흑이요, 갑자기 엄청 약해져요. 끊기는 약점들이 이제 신경 쓰이죠. 여기도 뚫려 있고요. 요 한 점이 다이아몬드인데 이 다이아몬드를 보는 눈이 지금 두 선수가 아직 못 떴어요. 요거를 못 찾고 있습니다. 실전에 이치리키료 선수가 가만히 늘어났는데 이것도 굉장히 두터운 수예요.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에게 노림수를 맨날 당해가지고 상대 전적이 일 승 육 패잖아요, 이치리키료 선수가. 그래서 변상일을 굉장히 의식하는 수들을 두고 있다. 튼튼하게 튼튼하게 지켜두는 수를 가지고 나오죠. 변상일 선수도 튼튼하게 일단은 막아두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살리는 게 아니라 이치리키료 선수 이 자리를 끊어갔습니다. 이 부분에서 두 선수가 이 전투에서 시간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요. 그만큼 여기가 매우 중요한 전투라는 거죠. 자, 여기 하나 찔러둔 다음에 이 자리를 늘어갔습니다. 자, 이때도 백은 어디 둬야 될까요? 이 자리 계속 두면 돼요. 요거 잡히는 게 있는데, 와, 이때요, 끊어가는 게 아주 좋습니다. 요거 지금 축은 축이에요. 축은 축인데 이렇게 두는 게 있어요. 와, 여기 이어야 되잖아요. 그때 여기를 싹 나옵니다. 물론 이게 장문이긴 한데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여기를 딱 붙여가는 게 있습니다. 요거 두면은 요거 잡고요. 그래서 흑이 요거 잡아야 되는데요. 그때 이어가지고 이 흑을 다 잡을 수가 있어요. 물론 흑도 이 중앙에 두터움을 많이 쌓았기 때문에 형세는 만만치 않습니다만 지금 백이 여기를 끊어서 결행하는 수가 또 좋았습니다. 자, 근데 이치리키료 구단 일단은 요 자리를 하나 싹 나가두는데 변상일 선수가 지켜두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붙여가는 수를 들고 나옵니다. 이 수를 두는데 십 분 이상 투자했고요. 자, 변상일 구단이 여기서 가만히 이어갔는데요. 이 수보다는 호구를 쳐가는 게 더 좋았습니다. 요게 있더라도 이으면은 백이 활로가 차가지고 여기를 강력하게 뭐 씌워가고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뛰어갈 텐데 흑도 밀어가면서 전투를 했으면은 이 전투가요, 흑도 할만합니다. 자, 단수를 치고요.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뛰어가면 백 전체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요거는 흑이 못 싸울 게 없죠. 자, 근데 변상일 선수가 가만히 이어가니까 이치리키료가 여기를 밀어갑니다. 와, 여기 완전 지금 승부처인데요. 승부처. 자, 늘어가고 따라오니까 변상일 구단 여기 지금 백이 열지 않냐 해서 이 자리를 파고 들었습니다. 자, 근데 이 수가 어땠을까요? 지금 흑이 사실 꼭 둬야 되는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면, 아, 요 수로는 이 한 점을 빨리 잡았어야 돼요. 여기 아까부터 제가 다이아몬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변상일 선수 다이아몬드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요거를 계속 안 잡습니다. 자, 일단 요거를 잡아두고요. 머리를 치더라도 한 칸 뛰어가지고 이렇게 막아가고요. 찔러 가더라도 이거는 이제 버려도 돼요.
이제 버려도 되고 이만큼 또 이득을 봤으니까 큰 자리 갔으면은 아직도 오 대 오 승부입니다. 오 대 오 승부. 승부는 지금부터였는데 자, 실전에 요 자리를 왔단 말이에요. 요게 노리는 수가 있죠. 받아주면은 치받아가지고 계속 뚫고 나가면은 백이 약점 여기, 약점 여기. 네, 이런 거를 노렸던 건데 아, 이치리키료가 여기에 걸려들지 않죠. 실전에는 이치리키료가 이거를 살렸습니다. 먼저. 아, 요 자리를 딱 백이 살려가니까 변상일 선수가 싸우기가 더 어려워졌어요. 지금 흑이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얘네가요, 생각보다 굉장히 약해가지고 이쪽에 백이 또 두 텀을 쌓아놔서 여기서 변상일 선수는 사실 빨리 도망갔어야 돼요. 빨리 도망을 가서 여기까지 뛰어갔으면은 그래도 뭐 긴 바둑이죠. 자, 근데 실전에 변상일 선수가 핫쭈구리 이거 안 받았어? 하면서 여기까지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치리키료 구단이 여기 내전머리를 때렸습니다. 사실 이때도 냉정하게 빨리 이거를 도망가야 되는데 변상일 선수가 지금 냉정을 잃었습니다. 변상일 사전에 이거를 버리는 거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살렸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치리키료가 굉장히 무서운 수를 들고 나오는데요. 바로 이 자리를 딱 둬버리니까 여기 블루 스팟인데 와, 이거 흑이 큰일 났습니다. 진짜 큰일 났어요. 한순간에 큰일 났어요. 이게 사실 막혔어요. 이렇게 막혔습니다. 왜냐면 흑이 여기를 뭐 도망가려고 하더라도요, 들여다보면 여기가 지금 나갈 수가 없어요. 몇 발자국 못 나갑니다. 끊으면 뭐 단수쳐도 있고 끊더라도요 아무것도 안 돼요. 흑이. 그쵸? 흑이 더 약합니다. 그래서 이으면은 찔러가지고요. 아, 이거는 대마가 다 걸렸습니다. 흑이. 그래서 흑이 이쪽으로 탈출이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생각보다 여기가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뭐 이거, 이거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그래서 변상일 선수가 요 자리를 왔어요. 왜 갑자기 여기를 올까? 여기 끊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 요거 끊어가고 싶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를 이제 끊어가는 게 선수죠. 받아야 되는데 단수 치면은 여기를 지금 나갈 수가 있을까요? 나갈 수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단수니까 연결은 되니까. 근데 연결 다 되면 뭐예요? 다 단수 당해가지고 지금 어, 축으로 흑이 다 잡혔습니다. 와, 이런 비극이. 그래서 여기를 둔 거예요. 여기를 둠으로써 그 다음에 두면은 이제는, 이제는 백이 이렇게 두더라도 요수 때문에 이제는 연결이 되죠? 연결이 돼가지고 이거는 백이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를 두니까 이치리키료가 아, 당연히 눈치를 채죠. 딱 이 자리 찝어간 다음에 여기를 하나 끊어두고요. 사실 이때라도 변상일 선수가 이렇게 버텨가는 게 더 어려웠습니다. 자, 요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일단 요거 잡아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단수 쳐가지고 여기를 어찌됐건 백이 엷은 곳을 이용해서 사활을 사는 거를 도모했었어야 돼요. 여기에다가 승부를 거는 게 더 좋았습니다. 더 가능성이 높았었는데 자, 실전에 여기를 막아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대형 수상전을 하자는 거예요. 이치리키료가 급소를 정확하게 찾아냅니다. 아, 이치리키료 구단이 진짜 이런 데서 급소 찾기랑 뭐 수상전 이런 거가 진짜 센 것 같아요. 자기 여기를 붙였을 때 이치리키료가 이제 딱 느낌이 온 거예요. 여기서 내가 잘하면 엘지배 결승 진출한다. 그래서 여기서 시간을 삼십 분을 써버립니다. 거의 갖고 있는 시간을 다 써버리는데, 자, 바둑격언에 장고 끝에 악수 둔다라는 격언이 있는데요. 이치리키료 구단이 요 자리를 뒀는데요. 요거 정확한 급소였습니다. 이치리키료 장고 끝에 급소를 찾아냈어요. 자, 흑이 만약에 요거 한 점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단수 치는 게 선수죠. 그리고 나서 여기 끊으면은 요 두 점이 요석인데요. 잡혔습니다. 도망갈 수가 없죠. 여기에 백돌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변상일 선수가 일단은 요거를 살렸는데요. 백이 딱 호구를 쳐버리니까 이거 지금 도망가면은 어떻게 돼요? 백이 나온 다음에요. 수를 늘려놓은 다음에 요거 딱 막으면은 이 전체 수상전이요. 자, 이렇게 다 연결을 해버리면 백은 수가 엄청 많아요. 여기 바깥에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흑이 수상전에서 이거는 죽었습니다. 수가 많이 부족합니다. 수가 많이 부족해서 요거는 안 되고요. 그래서 실전에 요 자리를 찔렀는데 이치리키료 여기까지 씌워가면서 이제 이 바둑은 끝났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자, 요수를 보더니 변상일 선수가 먹여치고요. 먹여친 다음에 찝어가는데 변상일 구단에게도 마지막 노림수가 하나 있습니다. 이때 이치리키료 선수가 고민을 하죠. 타협을 하느냐, 살려주고 요것만 잡느냐, 아니면은 그냥 다 잡으러 가느냐. 이치리키료 끝내러 갑니다. 자비란 없다. 다 잡으러 가고요. 자, 변상일 선수가 여기를 뒀을 때 이게 마지막 노림수입니다. A, B 중에 이치리키료가 잘못 선택하면은 바로 역전이에요. 자, 그 노림수는요, 바로 이 자리였습니다. 이치리키료가 아무 생각 없이 이 자리를 끊는 순간 변상일 선수가 미소를 지으면서요, 이 자리를 연결해버리면은요, 와, 요 수상전이 흑이 끈질기게 끈질기게 뒤로 메꿔버리면은 먼저 이 패를 때려내버립니다. 패감이 지금 없어요. 한순간에 또 역전이 돼버리죠. 하지만 이치리키료 구단 정확했습니다. 아, 여기를 찔러간 다음에 잡아가니까요. 흑이 요 자리 와야 되는데 끊어가는 게 정확합니다. 너무 정확해요. 자, 만약에 흑이 여기를 때려내면은 있고요. 잡아야 되는데 뒤에서 몰면은 끊고 뭐 어쩌고 해도요, 이어야 되는데 단수 치면 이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 포도송이가 다 죽었습니다. 변상일의 포도송이가 이치리키료 뱃속에 들어갔어요. 자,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때려냈는데 요 자리를 와버리니까요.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놓버리니까, 자, 여기 왔죠? 여기를 때려내고 이을 수가 없어요. 뭐 끊어가지고 다 죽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딱 잡아버리니까 이거 다 살았죠. 그러면 흑은 이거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요. 막아버리고요. 냉정하게 늘어가 버리니까, 아, 지금 딱 둬버리니까 도망갈 데가 없습니다. 여기도 뭐가 안 돼, 여기도 뭐가 안 돼. 그래서 지금 변상일 선수만 다 죽었어요. 이렇게 대마가 죽어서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습니다. 변상일 구단 이 장면에서 돌을 거두면서 LG배 사 강에서 탈락했습니다. 결승 진출자는 일본의 이치리키료 구단이고요. 이치리키료 구단의 결승전 상대는 한국의 신민준 구단이 되겠습니다. 자, 결승전은 이제 몇 달 뒤에 벌어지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LG배 준결승 보내드렸고요. 대국 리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